프라이밍라이프 기업부설 연구소인 인투제닉은 겨우살이 식물을 위주로 식물 조직 배양을 통한 천연물 소재를 이용한 연구와 제품 개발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인천 서구 가좌로 아이비씨 센터에 위치한 인투제닉은 지난 삼월 기업부설연구소로 설립 허가를 받고 천연물 화학을 전공한 원진배 연구소장을 중심으로 천연물 관련과 세포배양 부분에 세 명의 연구원으로 구성되었고 일부 연구장비는 도입 중에 있는 등 정식 오픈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원진배 소장을 만나 연구소 개설 목적과 현황, 앞으로의 과제 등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주식회사 인투제닉 기업부설연구소 소장 원진배입니다. 저희 기업부설연구소는 최근 삼월에 기업부설연구소로 인정을 받아서 저를 포함한 세 명의 연구원이 있고요. 천연물 관련 파트와 세포 배양 관련 파트로 이루어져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온 증류 추출기를 통해서 천연물을 추출을 하고 농축액을 만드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식물에서 조직 배양을 위한 세포 배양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으며, 소재들에 대한 다양한 활성 연구를 위한 활성 스크리닝 기제들이 구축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가 생기게 된 가장 큰 배경은 천연물 소재를 이용한 제품 개발입니다. 천연물 소재라고 하는 것이 자연으로부터 얻어지는데, 저희가 추구하는 것이 바로 식물 조직 배양이라는 것이고요. 이런 식물 조직 배양을 이용하게 되면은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도 대량의 천연물 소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식물 조직 배양을 이용한 천연물 소재 라이브러리를 구축을 하고, 그런 라이브러리 구축을 통한 다양한 식품, 화장품, 의약품 소재 개발을 주 목적으로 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겨우살이는 다양한 종류로 서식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겨우살이는 참나무 겨우살이를 이용한 면역 증진, 개별 인정형 등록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겨우살이뿐만 아니라 현재 저희는 다른 천연물 소재를 이용하여 화장품 소재라든지 식품 원료, 더 나아가서는 의약품 개발을 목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연구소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원료의 표준화입니다.
다른 타 기업에서도 천연물을 이용한 소재 개발이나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 원물 수급을 농장이라든지 계약 재배를 통해 이루어진다면 저희 연구소는 그 식물 조직이 배양된 배양액을 이용하거나 식물 세포를 이용하기 때문에 원료의 표준화가 손쉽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밭이나 논에서 얻어지는 양보다도 더 많은 양의 소재를 얻을 수가 있으므로 원료에 대한 수급이 원활하기 때문에 식품, 화장품 원료 개발이 가능하고 이것을 제품화하기까지의 공정 개발까지 가능한 연구소이기 때문에 저희 연구소는 기본 발명 연구가 아닌 실용적인 연구를 통한 제품의 사업화까지 목표를 가지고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